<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고린도 후서의 도입부 부분입니다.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인데요. 바울 서신을 읽고 우리가 성찰할 때 주요하게 다뤄야 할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1세기 도시 공동체 특성이라든지 각 교회의 개성과 역사 또는 로마 제국과의 관계 등을 다 고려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은 참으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바울 서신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하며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바로 편지를 쓴 사람의 심정입니다. 즉 사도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어떤 심정으로 한자 한자 써내려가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생생하게 느낄 수 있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후서의 서두 부분은 다른 바울 서신의 서두 부분과는 많이 다릅니다. 보통 바울 서신은 예를 들면 로마서나 빌립보서나 갈라디아서나 등등을 살펴보면 바울 서신의 첫 시작은 주로 감사와 찬송, 안부와 축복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서두 부분을 읽으면 굉장히 편안하고 복되고 활기찬 감정이 막 생깁니다. 그러나 오늘 고린도 후서에는 다소 무거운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온갖 환난을 겪었다. 우리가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렸다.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이다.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다. 죽음의 고비를 겪었다. 같이 아주 굉장히 무거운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서두에 축복 대신 참 이런 무거운 마음을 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사도 바울이 참으로 고난 가운데 있고 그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가 어떤 고난을 당했을까요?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1장 8절에 보면 우리에게 실마리를 제공해 줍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려서 마침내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무슨 환난을 지금 겪었다고 하는 것인데 그가 겪은 환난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명확히 어떤 환난인지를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추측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학자들이 추측하기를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었던 박해와 투옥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것을 환난이라고 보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또한 바로 이어지는 9절 말씀에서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표현으로 미루어 볼 때 사도 바울은 그때 에베소 감옥에 투옥된 상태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거나 그에 준하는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다고 학자들은 추정합니다. 게다가 그가 개척한 고린도 교회는 어떻습니까? 바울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게바파 등 당파 싸움으로 지금 서로 막 싸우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부도덕한 음행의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성도 간의 소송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외에도 우상숭배에 사용된 제물을 먹는 문제나 여자들이 히잡과 같은 너울을 쓰는 문제나 불신자와 결혼하는 문제 등등 사사건건 논쟁을 벌이면서 분열되어 있고 힘든 과정에 있었어요. 이 고린도 교회의 사정이 그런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아름다운 구원의 사건도 일어났지만 고통스럽게도 그의 사도의 권위가 부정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그가 재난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하라고 하는데, 그래서 헌금을 하게 되는데 일설에 의하면 헌금을 떼어먹는 사람처럼 묘사하면서 선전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사도들이 등장해서 그를 아주 애먹인 것인데요. 그래야 그는 참으로 힘든 과정에서 힘이 쭉 빠져서는 아주 짓눌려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심정이 오늘 본문에서 느껴집니다. 참으로 고난 가운데 있었던 것이지요. 저는 지난 주간 제가 아는 지인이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그가 어느 날 가슴이 답답해서 숨을 쉴 수가 없어서 아침에 응급실로 달려갔는데 의사가 공황장애인 것 같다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경쟁사회에서 얼마나 힘든 마음으로 살면 공황장애가 다가오겠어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회사를 경영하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들어서 이제 그 사업을 접고 취직을 했는데, 그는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취직이 잘 되더라고요. 그 친구는 취직을 하게 되는데 취직할 때마다 3개월을 버티지 못하고 그만둡니다. 지금 여러 회사에서 그만뒀어요. 다닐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사장으로 편하게 이렇게 생활하다가 누군가 젊은 사람의 지시를 받으면서 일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굉장한 모멸감을 견딜 수가 없을 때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힘이 쭉 빠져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떤 여성 작가가요, 자기 어머니를 이제 요양원에 모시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요양원에 첫날 딱 가서 모시고 가서 보니까 노인들을 자식들이 자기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모시고 왔는데, 거기에 온 모든 노인들이 떨고 있더라는 거예요. 신문에 나온 이분의 기사의 내용이에요. 노인들이 다 떨고 있더라. 거기에 올 수밖에 없는 현실은 인정하지만 거기서 살 것을 생각하면 두렵고 외롭고 힘들어서 자식들에게 말은 못하고 떨고 있다는 거예요. 늙으면서도 늙기가 쉽지 않고 고난 같은 것이 우리 인생에서 죽을 때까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에게나 고난이 다가오고 고난을 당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서 봐야 할 것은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느냐, 고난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난을 맞이하는 심정입니다. 그가 고난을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생각하며 사느냐, 어떻게 그 고난 문제를 해결하며 살고자 하느냐, 그것이죠. 사도 바울이 지금 고난을 받으면서 절망하고 자기는 이제 죽겠다고 하면서 포기하면서 삶을 내던지듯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고난에 대한 자세가 건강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잘 받아들이려고 고난에 대한 좋은 생각을 가질 줄 알아야 되고 고난을 이기면서 살아갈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에 매몰돼서 죽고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게는 항상 고난이 오므로 그것을 잘 맞이하고 그것을 어떤 형태로든 잘 이겨나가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 고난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됐습니까? 9절 10절을 봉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험한 죽음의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고 지금도 건져 주십니다. 앞으로도 건져 주시리라는 희망을 우리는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고난받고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고난을 아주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려주시고 앞으로도 건져주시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고난 앞에서 희망을 가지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삶이 고난이 가득한 삶인데 고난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고난이 오면 고난을 이겨야 되는데 고난을 잘 이기고 건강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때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고난을 물리치게 해주고 질병이 있다고 한다면 이 관절에 문제가 있다면 거기다 새살을 돋게 하고 그렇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위로를 받으면 마음속에서 맺힌 것이 풀리고 상처받은 마음에 아름다운 꽃이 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꽃이 피어나는 거예요. 고난이 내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잘 이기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누가 우리를 위로해 줍니까? 하나님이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규정해요. 하나님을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3절 하반절에서 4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이시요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요 온갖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께 위로를 받고 사람들이 고난을 이기면서 고난 위에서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위로해 주는 데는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누구를 다 위로해 줄 수가 없어요. 만약 불의의 사고로 어린 자녀를 잃은 사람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겠어요?
너무나도 억울한 일을 당해서 잠을 못 자고 분이 차올라서 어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겠어요? 무슨 말로 그를 위로해 줄 수 있겠어요? 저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통해 위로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 고난에 짓눌려서 힘이 쭉 빠지게 살던 바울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삶을 묵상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을 따뜻하게 하고 내 손과 발에 힘을 주고 다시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참으로 신비합니다. 고난이 심하면 고통이 심하고 못 살겠다고 해야 되는데 자신의 삶에 위로가 넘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감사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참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3절에서 7절까지 환난이나 고난이라고 하는 말이 6번 사용되었고요. 그러나 놀랍게도 위로라고 하는 말은 10번이나 사용되었습니다. 환난이나 고난이라고 하는 말이 사용된 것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사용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고난받는 사람에게 위로가 넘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고난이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 위로를 받으면서 고난을 넘어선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이 고난을 깊이 당하면 더욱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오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저분이 어떻게 저 고난을 견뎌 나갈까 그렇게 생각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암흑의 동굴 같은 그런 인생에서 고난을 이기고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긍정적으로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기 때문입니다. 이 사도 바울도 지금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 여러 가지 힘들지만 지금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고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고린도 교회가 새롭게 되기를 지금 바라는 것입니다. 19세기 그 옛날 시인이죠. 워즈워스 롱펠로우라고 있었습니다. 제가 청소년기에 그의 시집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그는 하버드 대학의 교수였고 단테의 신곡을 영문으로 번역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인생을 한평생 쓰라린 인생을 살았습니다. 젊은 날에 결혼한 부인이 병들었는데 오랫동안 투병생활을 하다가 죽었어요. 그리고 재혼을 했는데 재혼한 부인이 얼마 안 돼가지고는 부엌에 불이 나서 화상을 입고 수년 동안 고생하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그의 인생은 다 가고 75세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된 것이죠. 그 75세 때 그가 신앙 가운데 살면서 유명한 시를 쓰는데요. 그 시의 제목이 인생 찬가라고 하는 시입니다. 남보다 더 괴로운 고난을 당하면서 산 것 같은데 하나님 안에서 그는 인생을 찬양하는 시를 쓴 거예요. 인생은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 인생 찬가라는 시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슬픈 곡조로 말하지 말라. 인생은 한날 허망한 꿈이라고. 인생은 참되고 인생은 엄숙하다. 그러면서 인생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라고 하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앙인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고난을 누르고 고난 위에서 인생을 아름답게 달려가는 사람의 모습이죠. 우리 모두가 그렇게 고난 앞에서 고난에 눌려 사는 게 아니라 고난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고난을 겪고 하나님 안에서 이긴 사람은 이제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갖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위로로 우리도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은 다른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에서 위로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위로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을 위한 위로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위로를 경험한 사람은 자기의 경험을 따라서 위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질병 가운데서 암흑을 경험하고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온 사람은 다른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를 잃은 슬픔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로 일어선 사람은 또 다른 자녀를 잃은 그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위로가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을 받으신 분은 예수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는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자기의 제자들에게서 온갖 배신을 다 당했고 그리고 만인들의 조롱을 다 받으면서 외롭게 참으로 죽었잖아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참으로 위로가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던 거, 배신당한 거, 우리가 살면서 참 힘들었던 거, 그런 것이 다 위로를 느끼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고난을 겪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위로하라고 경험을 주셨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위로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절대로 조롱하거나 손가락질하지 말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위로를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성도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난받는 사람을 위로하는 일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거룩한 즐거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을 받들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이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그 어떤 고난도 위로함을 받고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위로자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